안녕하십니까. 9월 24일 화요일 고린도후서 7장 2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함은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한 줄을 앎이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되니 근심이 얼마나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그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서 너희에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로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우리가 받음 위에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욱 많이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 무리로 말미암아 안심함을 얻었음이라. 내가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할 것이 있더라도 부끄럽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가 자랑한 것도 참되게 되었도다. 그가 너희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과 떨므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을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의 심정이 더욱 깊었으니 내가 범사에 너희를 신뢰하게 된 것을 기뻐하노라. 아멘. 잠깐 정지하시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낙심할 때 위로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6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러나 낙심한 자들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라 할지라도 사역이 마냥 기쁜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반대와 다툼과 또 고난으로 말미암아 지치고 또 낙심될 때에 참으로 디도를 통해서 들려오는 고린도 교회의 회개 소식은 그에게 큰 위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후서에 바로 그 내용을 이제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낙심될 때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또 경건한 근심을 통해 또한 선한 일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10절과 11절인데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이제 눈물의 편지라든지 또 앞에 또 여러 편지들을 통하여서 이제 고린도 교회가 어느 정도 이제 근심의 기간을 겪었을 것입니다. 다툼도 있었을 것이고 또 누군가는 이제 치리도 하고 또 그러면서 여러 힘겨운 일도 있었지만 바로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결국에는 바로 회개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죠. 다투고 싸우고 거기서 갈라지는 것이 아니라 비록 다툼도 있었고 힘겨운 때도 있었지만 결국은 회개가 나오고 화해하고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도 말씀하시죠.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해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하면서 이제 여러 일들을 아주 복합적이죠. 아주 여러 일들을 겪으면서 결국에는 회개를 이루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근심이 아주 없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런 여러 근심들을 통해서 결국 회개를 이룬다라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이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나에게 또한 무엇을 말씀하시나요? 성도의 성숙한 변화는 사역자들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예, 비단 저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사역자들이 동일할 것입니다. 내가 맡은 어떤 성도님들, 내가 맡은 부서의 학생들, 혹은 하다못해 우리 소그룹 리더분들의 마음에서도 우리 구역 식구들의 변화는 그들의 큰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이 7절 말씀처럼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런 지치고 또 힘겨운 상황 속에서 그로 하여금 다시 새 힘을 얻게 한 것은 바로 성도들의 변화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변화는 그저 저와 여러분들 한 사람만의 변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을 섬기는 여러 사역자들에게 기쁨이 되고 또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형제 자매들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회개를 통해 큰 유익을 받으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이제 이 근심케 하나님의 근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이 회개는 얼마나 큰 유익을 누리게 합니까? 멀리 마게도냐에 있던 사도 바울로 하여금 새 힘을 얻게 하고요. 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두려운 마음을 갖던 디도가 이제 고린도 교회를 직접 변화를 된 모습을 통하여서 위로와 기쁨을 얻게 되고 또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얼마나 큰 기쁨을 누리게 되고 있습니까? 바로 이 회개가 만들어내는 놀라운 유익인 것이죠. 그래서 날마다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날마다 회개의 열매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성도들의 변화를 통한 기쁨을 주시기를 구하자라고 했습니다. 저 자신의 변화뿐만 아니라 제가 맡은 우리 청년들 그리고 또 여러 성도들의 변화를 통하여서 이 사역에 기쁨을 주시기를 오늘뿐만 아니라 항상 날마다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변화를 통하여서 또한 형제와 자매들에게 기쁨이 되기를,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회개케 하는 근심 속에서 주께로 나아가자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그 간절하게 주를 사모하고 주님을 찾게 되고 또 그런 문제 속에서 서로 어쩌면 다툼도 일어나고 서로 마음 상하게 될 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요, 거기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그 마음을 동의하고 또 그 형제를 주님 앞에 고백하는 가운데에 그 형제를 용서하게 되고 사모하게 되고 또 화해하게 되고 또 회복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우리 회개케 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근심 속에서 우리 주께로 나아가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변화가 참으로 지쳐있던 사도 바울로 하여금 새 힘을 주는 놀라운 역사로 나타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한 디도로 하여금 또 새 힘을 얻게 하시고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기쁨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분란과 어려움, 다툼과 여러 어려움이 있었을 때는 참으로 힘겨웠던 공동체였으나 그러나 결국 회개의 역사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굳건하여지고 더욱더 굳세어지는 이 모습이 또한 우리의 모습인 줄로 아오니 주여, 설사 우리가 현재 다툼 가운데 있더라도 혹은 죄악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 주께서 주신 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주여, 주님과 씨름하고 형제 자매들 속에서 주님과 함께 씨름하는 속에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우리 믿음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